주식회사 천하는 제조 간접비를 직접 노무 시간으로 배부하고 있다 그랬어요. 당해년도 초 우리 제조 간접비 예상 금액은 이게 예산이죠. 그 다음에 예상, 아, 직접 노무시간, 이것은 예산, 아, 우리의 조업도가 되는 겁니다. 그죠? 아, 예정 조업도. 그 다음에 실제 제조간접비 발생은 사십만 원이래요. 근데 실제 직접 노무시간, 실제 조업도죠. 아, 요게 만 오천 시간일 경우 제조간접비 배부 차익은 이렇게 문제가 나왔네요. 보시면 제조간접비 우리 예상 금액하고 예상 직접 노무시간을 나오시면 요게 우리가 얘기하는 제조간접비 예정 배분이 되는 거예요. 결국 육십만 원 나누기 뭡니까? 예산, 어? 직접 노무시간 아, 이만 시간이죠. 그러면 삼십 원이 되는 거예요. 직접 노무시간다. 그런 다음에 우리 T계정을 그리시면 되는 거죠. T계정. 아, 우리 대변의 예정 배부액이 되는 거죠. 예정 배부액은 어떻게 합니까? 요 삼십 원 곱하기 실제 조업도가 되는 거죠. 결국 사백사십오만 원이 되는 겁니다. 사십오만 원. 사십오만 원이 예정 배부액이 되고 지금 실제 발생비는 차변에 집계되는 거죠. 차변에 집계돼 갖고 사십만 원. 결국 예정 배부액이 오만 원이 더 많네요. 이것은 과대 배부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제조간접비 과대 배부 오만 원 이렇게 구하시면 되는 겁니다.